님 있고. 그래도 세차 한번 하고 닦으시죠.
아, 이거 간지라니까요.
<laughs> 이렇게 끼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누르면서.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는데.
걸쇠가 있는 것 같은데.
붙이는 거 아니야?
걷는 폼이 있던데?
건다. 하나씩 걸면 다 걸리는 것 같다.
건다고?
뒤가 걸리잖아 지금 느낌.
응. 오, 걸리네.
난 안 걸리는데?
<laughs>
빠져.
근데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게 버티면 이게 충격이 안 빠진 것 같아.
아, 찢어지죠, 그죠? 좋았어. 야.
오, 예쁜데.
예뻐.
예뻐요. 하늘색은 처음 보네.
응.
본 거예요?
예쁜데?
깨진 거야 이거? 이거 어렵지 않은데 왜 없어지지 그냥?
그러게. 좋겠다, 20인치 휠이라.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오.
오케이. 그럼 빨간색 떼고 하늘색 봄색으로 했나?
예쁜데? 더 커 보여 휠이.
응.
더 커 보인다 진짜.
예쁘다.
괜찮네.
감사합니다.
<laughs> 득템.
롤스님한테 감사하다고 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웃음이 없어 근데. 또 옆에 기스난 사람도 좋죠, 그죠? 네, 기스 가려주고 디자인도 있고.
예쁘다. 오.
이게 원래
순정요크. 우와. 뭔가 바뀐 것 같은데? 바뀐 게 없나요? 예, 요크를 찍어야 돼요. 돼요?
네. 깜빡이랑 그런 거 다 쓸 줄 아시죠?
몰라요.
이게 한 번 살짝 터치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약간 길게 눌러야 돼요.
오.
조금 더 길게. 그럼 혜택이 와요.
오. 오. 헉! 끌 때는?
한 번 더.
오!
약간 좀, 네.
진동이 온다. 어? 출발. 무서워. 남의 차라. 무서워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무서워. 어. 아니 근데
350 돌리니까 어때요?
좋은데요? 가볍고? 건사네? 아니 이걸 보면 <laughs> 계속 여기 오면 계속 뭔가를 사야 될 것 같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계속 <laughs> 뭐 했는데 이거네요?
피곤해갖고 못 받아주겠어요. 오늘 본 거 중에 제일 탐나는 게 뭐세요?
이거요.
아, 그거요?
네.
wrapping은요?
래핑보다 이거요.
순정요크?
네. 이거 흰색 있어요?
있죠. 상향등 한번 켜보세요.
오.
상향등.
상향등 뭐야? 이거?
그렇죠.
오. 오. 이건 뭐야? <laughs> 이건 뭐예요?
그건 살짝 한번 누르면은 크루즈, 두 번 따닥 누르면, 네.
아. 크루즈?
두 번 따다닥 누르면 오토파일럿. 지금 여기서 오토파일럿 안 되겠죠?
아. 근데 왜 저기가 있는데요?
길게 누르면 음성이에요.
아. 밀어 접어.
아, 얘가 반응을 해야 말을 해야죠.
길게 눌렀는데. 밀어 접어. 오. 밀어 펼쳐.
오, 이거 좋다.
네.
<laughs> 피곤하세요?
네.
<laughs> 여기서 뭐 하나 보고 있어. <laughs>
창문 열으세요.
네, 이거 보고 있어.
아, 그러시구나.
네.
주차도 한번 해보세요.
네. 어? 저 무섭습니다.
좀 너무 안 달리시는 거 아니에요?
저요?
네.
남의 차잖아요.
에이, 받아도 돼요.
남의 차를 어떻게 달려요? 안 돼요.
좀 돌아서 저기다 대주세요.
저쪽 반대쪽이요?
네.
대리기사님이 된 느낌이야.
아, 감사합니다. 집까지 데려다 주세요.
안 돼요. <laughs> 제 차는 여기다 버려요?
네.
저 맨날 저도 이거요?
데려다 주시고 차 가져가세요. 네.
이거 그만 빼가지고.
<laughs> 뺄 줄 아시지?
<laughs> 이거 그만 빼서.
다음날 되니까 바꿔치기 돼 있어요?
<laughs> 여기에 저걸로.
근데 그것만 가져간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섹시 버튼처럼 뒤에 모듈로 넣어야 돼요.
헉, 진짜요?
네, 아무데나 편한 대로 대주세요.
오, 왜 이렇게 얘는 팍팍 움직이는 것 같지?
그리고 조금 얇아서 되게 손목 안 아프죠?
응.
저 옛날에 두꺼운 게 좋다 생각했는데, 네, 하다 보니까 조금 얄쌍한 게 더 운전하기 편하더라고요.
응. 응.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뭔가 뭐.
그리고 차장님이 알려줬는데 그것도 돼요. 오토파일럿 hands on하라고 뜨잖아요.
응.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핸들 조작하세요?
응.
오토파일럿 넣고 화면에서 핸들 잡으세요, 잡으세요 알림 광고 뜨면은 어떻게 조작하시냐고요.
응. 한쪽만.
그렇게?
응. 그럼 어떻게 해요?
혹시 그거 해보셨어요? 무릎 토크?
아니요?
손 떼보세요. 무릎을 대보세요. 왼쪽 무릎을. 그렇게, 아니. 왼쪽 무릎 바깥쪽에 대고만 있어도 잡으라고 안 뜬대요.
우와!
그게 무릎 토크.
오!
무릎 토크래요. <laughs> 그게, 네.
대박. 좋다. 요새 올릴 게 없었는데 이거 올려야겠네.
아, 그래요?
P. 주차 완료.
섹시 버튼도 해도 좋은데, 이거 여기 눌러서 이렇게 누르잖아요.
이것도 했어요?
그럼 이걸로 이것도 드라이브 기어 변속돼요.
우와.
돌리면, 이렇게 해서 드라이브.
오.
브레이크 밟고 해야죠.
오. 오! 개좋음.
섹시 노브.
이건 얼마예요?
이거 한 37만원, 8만원?
아.
그리고 이렇게 딱 이렇게 버튼이 있으면 이게 십자가로 갈라져 있잖아요.
응.
이 4개가 버튼이고, 얘 오토파일럿.
오. 오.
그리고 다시 누르면 원상으로 돌아오고, 얘는 배터리 예열.
우와.
누르면 예열 되고, 그리고 이거는 전체 실내등 켜지는 거.
응. 배터리 예열은 왜 필요해요? 우와.
off, 다시 누르면 off.
오. 마지막은.
그래서 얘는 고맙습니다. 여기 눌러보세요, 직접. 세 번 하고 꺼지고. 그리고 이거를 페이지를 세 페이지까지 할 수 있는데 자세히 보면은 여기 점이 두 개잖아요.
오, 깜빡이 세 번. 응. 맞아요. 넘길 수 있어요?
한 번 돌리면, 네. 아니요, 다 돌려야죠. <laughs> 그쵸.
아.
밀어접기, 와이퍼, 배터리 예열, 글러브 박스 이런 거 자기가 원하는 걸 넣을 수 있어요.
응. 오. 좋다.
근데 지금 영상이 잘 안 담아요.
응.
안 담아져. ambient 너무 세서. 이거 찍으려면 ambient 끄고 찍어야 될까 봐요.
<laughs>
섹시노브는 다음에 찍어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집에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방진 매트랑 신슐레이터를 산 줄 알았는데 한 박스 한 박스 그렇게 산 줄 알았는데 둘 다 신슐을 산 거예요. 이것도 신슐이었어요. 그래서 그대로 가지고 집에 왔습니다. 내일 세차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다시 가지고 올라가죠?